열대야도 사라진 8월 막바지에 2019 청주문화재야행 3070 청주의 그날이 진행됐습니다. 이날 행사는 과거와 오늘을 이어온 도심 속 유무형문화재와 문화자원을 활용해 청주 도심에서 24일 오후 6시부터 25일 오후 11시까지 이어집니다. 이번에 펼쳐진 청주문화재 야행은 충북도청에서 근대문화거리, 문화동 일양절충식 가옥, 충북문화관, 청주향교, 성공회 성당, 당산공원으로 이어지는 도심 속 근대거리가 주 무대로 어린이, 가족, 친구, 연인 등 다양한 연령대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체험과 전시, 그리고 공연 등이 준비됐습니다. 올해는 무형문화재 참여가 더 확대돼 기존 6종 분야, 청주 신선주, 배첩장, 단청장, 궁시장, 서감제 시조창, 7장에서 2배 가까운 11종 분야의 무형문화재가 청주문화재 야행을 밝혔습니다. 문화재 야행의 대표 프로그램인 스탬프 인증도 미션을 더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. 유형문화재를 관람하고 스탬프를 찍는 기존의 인증 방식을 넘어 문화재 해설을 듣고 퀴즈를 푸는 미션과 SNS 사진, 태그 인증 미션 등 폭넓은 체험이 더해졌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많은 시민이 참가해 막바지 여름밤을 함께했습니다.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은 10월 12일부터 13일까지 용두사지 철당간 등 일원에서 가을밤 편 청주 양반과 성안마을 이야기로 한 번 더 열린다고 밝혔습니다. 임현정이었습니다.